요즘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미래 먹거리로 집중 투자하는 분야가 있음. 그게 바로 피지컬 AI, 즉 몸을 가진 인공지능임. 지금까지 AI는 말만 잘하는 뇌였음. 하지만 피지컬 AI는 눈 카메라, 귀 센서, 팔 다리 로봇을 갖고 세상에서 직접 행동하는 단계임. 비유하면 챗GPT 같은 AI에게 아이언맨 슈트를 입혀 현실로 꺼낸 것과 같음. 테슬라는 자율주행으로 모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개발 중임. 공장 물류에서 반복적인 일을 대신하게 하겠다는 전략임. 머스크는 앞으로 로봇이 경제에서 새로운 노동력이 될 거라고 말했음. 반면 엔비디아는 GPU 다음 먹거리로 피지컬 AI 전체 생태계에 올인 중임. Jetson Thor라는 로봇용 초고성능 칩, Isaac이라는 시뮬레이션 개발 플랫폼, 그리고 GR00T라는 범용 로봇 두뇌 모델까지 직접 만들고 있음. 쉽게 말해 로봇 시대의 윈도우와 CPU를 동시에 잡겠다는 전략임. 여기에 구글 딥마인드도 Gemini Robotics를 내놓으며 로봇의 뇌를 차지하려 뛰어듦. 말로 지시하면 로봇이 바로 행동하는 VLA 모델을 선도하는 중임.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로봇이 많아지면 결국 배터리 수요도 폭증함. 전기차 배터리 강자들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파나소닉, BYD, 전고체 배터리 스타트업들도 로봇 시대의 숨은 수혜주가 될 수 있음. 정리하면 테슬라는 현장 데이터로, 엔비디아는 생태계 전체, 구글은 로봇 뇌를 잡으려 함. 피지컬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다음 세대의 산업 전쟁터이자 새로운 투자 기회임. 피지컬 AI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을 참고하기 바람.